자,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첫 번째 거. <clears throat> 1번은 딱 여러분 눈에가 뭐가 보여요? Since가 보이죠? Since. Since는 얘와 함께 이 for라는 단어와 함께 사용이 되고 당연히 이름이 현재 완료가 들어갑니다. 현재 완료 중에 바로 계속에 해당되는 답은 뭡니까? Has been이 되겠죠. 2번 가겠습니다. 틀리신 분은 체크하세요. 자, 다음에도 여긴 좀 I 다음에 동사 자리인데 여기가 뭐가 들어가야 되나 보면 현재형, 미래형, 진행형 막 등이 있는데 두 번째 뭐 when의 뜻은 이게 뭐라고? When이 뭐뭐 <clears throat> 할 때, 할 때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뒤 동사가 came입니다. 보다시피 과거형입니다. 우리가 잠깐 해석을 해보면 나의 엄마가 집에 왔을 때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과거라 그랬죠. 그럼 여기도 같은 과거 시제가 돼야 되는데 과거형으로 쓰이는 건 없고 가장 근사치가 뭡니까? Was playing 이라고 하는 이건 뭐라 부르죠? 진행형은 진행형인데 뭐라 부르죠? 과거 진행형이라고 부르는 과거 진행형 해석 어떻게 됐습니까? 뭐뭐 하는 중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이 될 겁니다. 그죠? 자, 3번 가겠습니다. 3번. 어색한 부분. 자, 여기는 일단 이 다운로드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앞에 쓰이는 문장은 has downloaded라고 하는 현재 완료입니다. 그죠? 현재 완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포함을 꼭 한다. 그런데 여기는 뒤에 뭐가 있어요? An hour ago가 있습니다. 한 시간 전에라는 얘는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죠. 과거를 나타내는 말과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타내는 말이 같이 쓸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 has download를 뭐로서로 그냥 과거형인 downloaded로 그냥 바꾸셔야겠죠. 이러면 답이 됩니다. 자, 다음 4번은 좀 틀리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4번은 뭐 내용 보니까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이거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뭡니까? 과학적 사실. 그렇죠. 물론 꼭 과학적 사실을 할 게 아니라 이건 진실이에요. 바꿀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죠? 이런 과학적 사실을 나타내는 경우는 우리가 뭐야? 항상 그렇지. 항상 잠깐만요. 아, 자, 항상 바로 현재형을 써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안 끝났어요. 왜냐면 현재니까 moved가 아니고 아하, 이거 move로 바꾸면 된다. 틀렸죠. 왜요? 지구는 3인칭 단수예요. it로 바꿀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move가 아니고 moves까지 쓰셔야지 정확한 답이 됩니다. 아마 여기까지만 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야. 과거가 아니고 현재다 까지도 훌륭하지만 현재형을 쓰라고 해서 동사 원형을 쓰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구라는 건 하나밖에 없는 3인칭 단수죠. 그래서 moves까지 쓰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다음. 자, 우리가 지금 여기는 전부 지금 누가 보나 동사를 넣어야 될 자리죠. 그죠? 첫 번째는 우리가 이 정도 되면 선수급이 됐다고 봅니다. 뭐가 보입니까? for가 보입니다. for. 앞에서 한번 설명했죠. for나 since가 영어에서 사용이 되면 현재 완료가 쓰인다. 그럼 여기 현재 완료를 쓰는 4번 또는 5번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tomorrow라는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됐기 때문에 미래를 나타내는 요거 답은 5번이 들어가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훌륭합니다. 다음 거 어색한 거 고르는 거. 자, 일단 자, 어색한 거를 골라야 되는데 답은 4번입니다. 왜 답이 4번이 잘못됐는지 여러분 혹시 좀 얘기할 수 있을까요? 누가?
like는 진행형.
아, excellent. 자, 여기는 해석을 하면 나의 아빠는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고 있는 중이다. 언뜻 들으면 말이 될 것 같은데요. 영어에서 무슨 얘기 있어요? 우리가 감정 나타내는 거. 뭔가를 좋아하고 또는 사랑하고 hate, 싫어하고 등등 이런 단어들은 감정을 나타낸 단어는 진행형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좋아한다라는 말로 like가 아니고 likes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혹시 나는 다른 답 썼다라는 사람 있나요? 없나요? 자, 그러면 여기는 넘어가겠습니다. 7번. 자, 여기는 옳은 거 찾는 건가요? 어색한 거 찾는 거죠? 어색한 건 찾는 겁니다. 답은 2번입니다. 아가 나와야겠죠. 아마 이거는 몰라서가 아니었을 겁니다. 자, 그 이유는 뒤에가 since라는 거. 오늘 이거 우리가 현재 완료의 계속 용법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 since 뒤에는 뭐가 쓰인다고? 시작점을 이렇게 적죠. 자연스럽게 앞에는 snows가 아니고 현재 완료니까 it has snowed. 뭘 쓴 거야?
이렇게 <laughs> 글씨가 너무 이상하게 써져 버렸네요. 지난 밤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눈이 heavily 어떻게 아주 꼼짝 내려오고 있다가 됩니다. 답은 2번이 되겠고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이 정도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 선수 되겠다. 여기는 last Saturday, 지난 토요일입니다. 언제야? 과거죠. 그럼 뒤에는 tomorrow, 이거는 미래죠. 어? 잠깐만, 방금 무슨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잘못 들은 거 아니냐? 그럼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will을 쓰는 형태가 일단 되겠고 앞에는 과거형을 써야 되는데 과거형은 3번이죠. 참고로 throw라는 단어 과거는 threw. 과거 분사 뭐였어요? 그렇지, thrown. throw에 이렇게 n을 하나 붙이는 형태가 thrown이 과거 분사가 됩니다. 자, 잘 알고 계시죠? 자, 다음 갑니다. 자, 아, 이거 진짜 좀 심하네. since가 나와버렸네. 그런데 여기는 아까 거 다르게 since 뒤에 보다시피 시작점이긴 한데요. 뭐가 쓰였어요? 문장이 쓰였어요, 문장. 오. 이 문장이 쓰면 여러분 해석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가 14살이었을 때 이후로 계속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가 14살이었을 때 이후로 계속. 그러면 이 스니커는 그 운동화를 과거 지금까지 신어왔다는 말 쓰니까 3인칭 단수 has, wear, wore, worn을 쓰셔야 됩니다. 요렇게. He has worn these sneakers since he was 14 되십니다. 자, 다음. 아이고, 여기는 I 대놓고 someday 언젠가 또 in the future 미래에. 누가 봐도 이건 미래입니다. 그럼 뭘까? 미래 나타내는 걸로 I will be a soldier someday.
근데 저는 좀 많이 쓸 수 있잖아.
응?
많이 쓸 수 있잖아.
많이? 이것 대신에?
Be going.
물론 쓸 수는 있는데 be going to는 뭔가 자기가 딱 계획을 세웠을 때 뭐 가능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 시제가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이 단원이 시제다 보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말을 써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물론 자기가 물론 나는요 미래에 가까운 미래에 뭐 군인이 되기 원해요라고 현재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단원이 우리가 시제인 단원인 만큼 시제와 관련된 내용을 쓰는 게 이 단원과 가장 적합한 내용이 되겠죠. 다음.
자, 앞에 봅시다. Kathy라는 사람이 그녀의 우산을 과거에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은 이 잃어버렸다라는 행위가 과거에서 언제까지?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럼 Kathy has lost, 그 뒤에는 her umbrella라고 쓰시면 되겠고, 자, 그럼 이렇게 쓰이는 has lost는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 중에 어디에 들어갈까요? 그렇죠. 결과에 들어갑니다. 왜 결과냐? Kathy는요, 과거 지금까지 그녀의 우산을 잃어버렸다는 말로 이게 뭐야? 완료야? 그 결과 지금 갖고 있지 않다는 이 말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결과용법으로 내야 됩니다. 다음 거요. 자, 데이브는 제시카를 좋아했답니다. 자, 언제입니까? 시작은 2년 전에라는 과거에. 그죠? 그런데 여전히 그녀를 좋아하고 있대요. 그럼 이 좋아하다는 행동을 데이브는 좋아하다 행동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온다란 말을 쓰고 싶은데 문제는 어떤 단어를 넣어야 되느냐. 과거 지금까지 말은 이 말이 끝나면 갑자기 싫어지거나 하는 건 아니겠죠. 그 이상한 사이코야. 그러면 그지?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계속의 용법입니다. 자, 우리가 since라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for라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뒤에가 2년이라는 숫자 기간이죠. 숫자 기간인 경우는 뭘 쓴다? for를 씁니다. Since는 뒤에 시작점을 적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Dave has liked 하나 빠졌다. 제시카라는 누구를 좋아하는지가 빠지면 웃기죠. 자, for 2 years라고 쓰시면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혹시 또 화면이 또 많이 느리나요? delay 되나요? 아직 아니에요? 그런 여차 보이면 바로 얘기해 주세요. 한번 껐다 켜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lately란 단어는 최근에란 말이에요. 최근에. 그럼 가까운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우리는 보통 최근에라는 말을 써요. 자, 이 단어는 잘 눈에 안 들어올 수 있지만 얘는 현재 완료랑 같이 쓸 수 있는 단어라는 거, lately란 단어 알아두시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거는 약간 해석이 들어가야 돼요. 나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최근에 클레어를 본 적이 없어요. 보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너 몰랐었니? 그녀는 뭐야? 그녀의 가족과 함께 뭐 했어?
그래, 그녀의 가족을 보기 위해서 미국으로 갔다. 물론 이 자리에는 가버렸어라는 went를 쓸 수 있어요. 근데 went를 쓰면 문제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답이. 그리고 went를 쓰면 우리가 뭐냐면, 그리고 지금은 어때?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야. 이것만 쓰면. 왜냐면 갔었다는 건 과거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최근까지 못 봤으니까 결론은 지금 여기 없다는 뜻이니까 she 뭐가 될까? has gone to가 돼야겠죠. 자, 우리가 현재 완료 have has 뒤에 gone을 쓰는 경우는 결과. 참고로 이거랑 같이 쓰인 단어가 있었죠. has 뒤에 뭐가 쓰이는 경우? Been to가 쓰인 경우 있어요. 이 been이 쓰이는 경우는 어디에 들어갔지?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중에. 경험에 들어갑니다. 요거 알아두세요. Been을 쓰는 경우는 경험, gone을 쓰는 경우는 결과. 자, 내가 너무 좀 빨리빨리 나가나요? 자, 이거 한번 정리 좀 해주시고요. 너는 방송 듣고 정리하세요. 안타깝지만. 자, 다음 갑니다. 아, 이제 이 정도면 우리가 뭐 금방 오죠. 뒤에 봤더니 yesterday는 과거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들어간 동사 시제도 과거 되겠지. 과거는 had 2번. 이거는 뭐 따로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15번 바른 것입니다. 바른 것. 바른 거. 자, 바른 거는 5번입니다. 자, 왜냐면 last month라는 지난달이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말과 쓰일 수 있는 동사는 동사 과거 시제겠죠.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여러분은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 1번부터 4번까지가 뭐가 다 잘못됐는지를 한번 고쳐보세요. 지금 첫 번째는 뭘까? 일단 giraffe, 우리가 알고 있는 기린이라는 이 동물은 긴 목을 갖고 있다. 이건 뭡니까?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답은 일단 has를 쓰셔야 됩니다. 왜냐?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소유를 나타내는 그러한 표현은 진행형을 쓸 수가 없어요. 소유, 가지고 있다라는 뜻은. 그렇기 때문에 일단 ing가 안 되고 또 하나 이 giraffe가 긴 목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이거는 그냥 뭐 사실이죠, 사실. 영어에서 사실을 나타낼 때는 현재형을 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 a giraffe has long neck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since라는, 그죠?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2002년 이후로 지금까지 현재 완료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뭐가 됩니까? has taken. 누가 took라 그런 것 같아. 방금 잘못 들은 것 같죠? 내가 잘못 들은 것 같아. 내가 누군가 분명히 took라 한 것 같다라는 환청이 들렸어요. 그지, 지연아? 그죠? 잘못 들은 거죠? Taken. 자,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반대로 내일이라는 미래를 나타내니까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되겠죠. 이거는 그러면 he will work라고 쓰시면 가장 적당할 겁니다. 물론 he is going to work도 되겠지만 길어서 싫어요, 내가. 자, 왜 뭐 있어요? 아. 자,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는 어제라는 과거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도 뭐가 돼야 돼? 미래가 아닌 과거 시제. made죠. made. 이렇게 쓰시면 원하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메이
어?
메이 메이라고 써.
made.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바른 것의 개수인데, 자, 하나씩 봅시다. Last week has sold. 안 되겠죠? 그 다음에 this afternoon은 오늘 오후입니다. This afternoon. 오늘 오후는 사실 이건 좀 애매한데 이거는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미래. 오늘 오후에 나는 만날 예정입니다 라는 말을 쓸 수 있겠죠. 오늘 오후가 그런데 이제, 선생님 오늘 오후는 과거 아닙니까? 지금 저녁이니까. 우리가 지금 수업하는 시간은 저녁이니까 오늘 오후에 만났다. 그래, 그럼 과거로 생각도 합시다. 이렇게 뭐 각자 하기 나름이니까.
근데 어차피 찢으면
그죠? 중요한 건 요 부분은 일단 두 가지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잠깐 보류. 세 번째. 어? 아, 일단 보류. At that time이라는 단어 뜻이 뭔지 아세요? At that time. 그때란 뜻입니다. 그때. 이건 과거의 어떤 시점을 나타내죠. 그러면 그때 아이가 울고 있는 중이었다. 어때요? 잘 어울리죠? 이건 확실한 옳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Next month는 다음 달인데 과거 시였으면 틀렸죠? 지금 일단 확실한 건 1번, A번과 D번은 틀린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three times는 횟수입니다. 세 번. 그럼 이거는 뭘 나타내? 경험을 나타내야 되니까 이런 times 함께 쓰이는 것은 여기 자체가 현재 완료가 돼야겠죠. 경험을 나타내는. 이것도 틀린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야. 답은 일단 C는 확실합니다. 그런데 자, 1번 쓰신 분 있어요? 하나라고 쓰신 분? 자, 뭐 좋습니다. <laughs> 과거, 오늘 오후에 나의 사촌을 만났었다. 이러면 과거가 돼야 되는 틀린 걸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오후가 아직 일어나지 않은 가까운 미래. 가까운 미래라면, 물론 가까운 미래는 will meet를 쓰지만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대신할 수 있다 라는 거 기억나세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된다면 얘도 틀리지 않은 게 됩니다. 그럼 답은 C하고 B하고 C가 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 오후가 선생님 과거입니다라고 하신 분은 틀렸다 해야 되니까 하나 둘 다 복수 답으로 맞다 하겠습니다. 복수 답으로 찍으신 분은 안 돼요. 다음! 자, 이제 우리가 실제 이게 이 용법이 뭐냐라는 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현재 완료 관련돼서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봐야 될 단어 already죠. Already. 이거 뭡니까? 이미란 것은 완료에 들어간다. 그럼 이게 완료와 관련된 단어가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Not yet. 이게 아직 뭐뭐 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 완료를 못했다는 뜻입니다. 어쨌든 이것도 완료의 카테고리에 들어가야겠죠. 답은 4번입니다. 혹시 다른 답 쓰신 분? 맞았어요? 오케이. 없으면 넘어갑니다. 그 다음도요. 여기는 좀 어렵죠. 왜 어렵냐? 기차가 플랫폼을 떠났다. leave라는 단어에 지금 보시다시피 현재 완료입니다. 그럼 과거에 떠나서 지금까지 떠나 있다는 표현인데 이런 표현이 있나? 그 결과 여기 있지 않다라는 이거는 결과에 포함을 시키는 게 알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자, since가 나와 있는 얘는 뭡니까? 뭐뭐 이후로 계속이겠죠.
계속.
그 다음에 just가 나와 있는 것은 완료. 자, 답은 일단 has gone to입니다. 어디에 가버리고 없다라는 이 단어가 계속에 포함이 됩니다. 일단. 그 다음에 has been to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경험이 되겠습니다. 경험. 뭐뭐 가본 적이 있다. 다음은 뭐가 있기 때문에? for가 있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계속이 됩니다. 답은 그래서 3번이 되는 거예요. 잘 정리해 놓으셨습니까? 자, 다음. 응?
자, 어색한 걸 찾아서 골라봅시다. 자, 일단 답은 B번이 이상한 것 같아요. 왜 그럴까? 여보세요? 돌아오세요. That day라고 하는 게 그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날. 그날은 그렇죠. 이거는 그냥 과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뒤에 들어가는 동사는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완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포함이 돼야 돼?
과거부터 현재까지.
과거부터 지금이 그래. 현재 꼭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여기는 전부 과거만 나타내는데 현재 완료를 써버리면 문장이 이상하겠죠. 그죠? 그래서 B번은 굳이 뭘로 바꾼다? 그렇죠. 과거엔 was로 바꿔야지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틀린 건 답은 D입니다. D. D가 되는 이유는 혹시 아세요? 그렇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잠깐 적어드릴게요. 우리가 무엇에 대한, 내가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인식, 알고 모르고, 알고 모르고, 또는 뭔가를 이해하고 이해하지 못하고의 이런 단어들, 인식과 관련된 이런 단어들은 역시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이 많이 가르쳐 준다고 해서 이거를 여러분이 다 내 걸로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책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이 내용 보면 그 하와이의 풍경이 아주 멋지다는 사실을 나는 지금 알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고 그냥 안다라는 know로 쓰셔야겠죠. 자, 그래서 답은 B와 D가 각각 잘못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은 뭐뭐 할 예정이다니까 미래죠. 예정이란 말을 쓸 수 있는 건 뭡니까? 물론 will도 있겠지만 엄밀히 따지면 be going to가 돼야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에 be는 be 그대로 쓰란 게 아니야. M, R, E 중에 하나 쓰셔야겠죠. 여기에 맞는 거. 와, will going to는 뭐냐? 이건 신조어냐? 신조어? 와. 자, am going to. 그 다음에 go. 중요한 건 여기 뒤에가 뭐가 들어야 돼? 원형이 꼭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I was going to 같은 경우 뒤에 뭐가 들어갔어? 이게 동사 원형이에요? dentist가 요새는 동사니? 치과 의사다? <laughs> 여기에 이 going은 진짜 가는 중이라는 진행형이에요. 이 going은. 하지만 아래 쓰여 있는 이 going은 be going to, 다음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이 going은 뭐뭐 할 예정을 나타낼 때 쓰는 going입니다. 전혀 다르죠. 뭐 실제 이후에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다음 중 의미가 다른 밑줄에서 going을 써놓고 그걸 찾으세요라고 시험에 많이 나와요. 구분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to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지 아닌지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왠지 좀 있으면
좀 있으면 해야 돼요.
근데 답은 5번.
네?
5번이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죠, 당연히. 자, 4번 쓰신 분은 창의적이긴 한데 틀렸어요. 틀렸어. 설마 없겠죠. 자, 그들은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해외로 가버렸다. 가버렸다는 말은 가서 지금 여기 있다 없다? 없다. 그 말은 뭘까? They have gone 해외로. Abroad. Go abroad는 해외로 나가다는 뜻입니다. 자, 당연히 여기서는 have gone abroad라고 쓰셔야 됩니다. To 안 붙입니다. Go abroad가 나갔다는 뜻이니까. 뭘 썼습니까? 왜 가리세요? 난 선생님 앞에서 가리는 사람 처음 봤다. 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틀 전에 새 축구공을 샀다. 2 days ago니까 과거죠? 그럼 당연히 뭐야? I buy의 과거 bought a new soccer ball입니다. 선생님 a가 없는데요? 이거 참고해 쓰라는 얘기지. a 안 들어가면 몇 개인지 알 수 없습니다. 공은 셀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 자, 이거는 하고 있었다. 하고 있었다는 하고 있는 중이었다 라는 뜻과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건 뭘 쓸까? 과거 진행형을 쓰셔야 돼요. 그러면 he was taking a shower. Taking a bath. 미안합니다. Bath. 샤워와 목욕은 좀 다르죠. Was taking을 쓰십니다. 물론 taking a shower를 쓰시면 샤워라는 뜻이 돼요. 단어만 선별하면 끝입니다. 그렇죠? 자, 다음. 이거 오늘 열이 좀 많이 받았네. 자, 여기는요. 가본 적이 없다. 그럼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경험에 해당되는데 경험한 적이 없다는 뜻이 돼요. 경험에 해당되는 단어는 우리 뭡니까? 현재 완료를 쓰겠죠. 조심해야 될 거. My friend는 한 명의 남자거나 좀 여자여야 됩니다. 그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현재 완료를 쓰려면 has가 되겠죠. Has been to the aquarium. 기다리세요.
예.
어?
To aquarium on.
자, 중요한 건 가본 적이 없다니까 여기에 부정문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 그 말 하려는 거죠? 자, 부정어를 쓰는 방법은 이 have나 has 플러스 pp 사이에 not을 쓰거나 아니면 우리 책에서는 never를 사용하라고 그랬죠. 왜냐면 얘가 들어가야지 경험을 나타내는 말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답은 My friend has never been to the aquarium이라고 쓰시면 답이 됩니다. 요거죠? 하고 싶었던 말이. 자, 일단 여기까지.
왜 안 해?